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리산 깊은 산골짜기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체류형 쉼터로 활용할 수 있는, 예, 예전에 소를 키우던 이 축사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이 축사를 무료로 얻었습니다. 요전 앞에 제가 지리산에 국유지 한 칠십여 평을 오 년간 임대를 해서 예, 작은 체류형 쉼터 같은 것을 한번 지어 보려고 측량도 하고 또 이 건축업자를 불러서 견적도 받아보았는데 결국 자산관리공단에 예, 문의한 결과 이 건축물을 지을 수 없다고 예, 결정이 나서 저희 이런 작은 소박한 꿈이 좌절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너무 허전해서 예, 체류형 쉼터 같은 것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없을까 해서 예, 여기저기 지리산 주변으로 많이 다녀보았는데요. 예, 그러던 중에 예전에 제가 예, 이곳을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드렸던 곳인데 이곳이 갑자기 생각나서 예, 오늘 다시 한번 방문을 했습니다. 그때 이곳을 소개드릴 때는 이 주인을 찾지 못해서 예, 이 건물을 어, 어떻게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오늘 이곳에 방문해서 드디어 주인을 찾았습니다. 여기 옆에 비구니 스님이 한 분 사시는 분이 계신데요. 이 비구니 스님 절에 잠깐 들렸다가 이 주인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예, 아직 겨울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잎이 무성해서 큰 바위들이 주위에 상당히 많은데요. 이 바위들, 집채만한 바위들이 풀숲에 가려서 잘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예, 산골짜기라서 주변에 민가는 거의 없고요. 좀 뜨문뜨문 어, 집이 올라오다 보니까 한두 채 이렇게 보이기는 한데 여기 근처에는 집이 없습니다. 길은 포장되어 있는 길이 산 꼭대기까지 이렇게 나 있는데요. 위쪽에 한번 올라가 보니까 이 가수원이 위쪽에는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여기는 예전에 소를 키우던 막사, 예, 건물은 여기 한 곳뿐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조용하고 예, 사람의 인적이 없는 그런 곳인데요. 일단 무료로 사용해도 된다라고 해서 제가 얻어놓기는 얻어놨는데 좀 막막하기는 합니다. 여러 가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는데 예, 여기가 첫 번째 건물인데 이런 건물이 여러 동이 있습니다. 예전에 여기 할아버지 한 분이 예, 여기 골짜기에서 소를 키웠다고 하는데요. 예, 이 어르신께서는 소를 키우시다가 돌아가셨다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가족을 찾아서 어, 제가 용도를 좀 말씀드렸더니 흔쾌히 사용해도 된다고 그래서 일단은 제가 예, 체류형 쉼터 같은 걸로 한번 사용을 해볼까 해서 얻어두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와서 이렇게 살펴보니까 이 물이 지금 보이질 않는데요. 여기 근처에는 계곡이 있거나 물이 흐른 그런 흔적은 없습니다. 여기 보니까 파이프가 땅속으로 하나 묻어져 있는데 이게 예전에 예, 물을 공급하던 그런 이 파이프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먼지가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막아 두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 해결해야 될 게 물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것 같고, 또 체류형 쉼터 같은 것으로 개조를 하려 그러면은 예전에 축사로 사용하던 이 건물 몇 동을 예, 좀 개조를 해서 예, 아늑한 체류형 쉼터 같은 것으로 개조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예, 막사 안에 이렇게 살펴보니까 예전 소 여물을 주던 그런 여물통 같은 게 앞에 만들어져 있고, 예, 그 다음에 쌀겨 같은 게, 어, 이 소 여물로 먹이로 이렇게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다 건물들은 사람이 살기 위한 용도로 만든 게 아니라 예, 소를 키우던 곳이었기 때문에 체류형 쉼터로 활용을 하려면은 용도에 맞게끔 좀 수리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앞에 또 큰 건물이 하나 있는데요. 건물은 크고 작은 거 다 합하면은 다섯 동 이상은 되어 보이는데요. 여기도 앞에도 이 철망으로 된 뭐 가설 건물 같은 게 하나 있고, 예, 여기는 보니까 이 수도꼭지도 하나 있는데, 예, 물이 예전에는 여기 수도꼭지를 통해서 틀림없이 나왔을 것 같는데 지금은 작동을 안 합니다. 이 고장이 난 것 같고요. 또 이 물이 예, 수원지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깊은 산에서 어, 물을 당겨서 이렇게 설치를 한 것 같기도 하고, 수도 계량기는 아무리 찾아봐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마을 상수도는 아닌 것 같고 어디 계곡물을 당겨서 사용하지 않았나 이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예, 가축을 키웠던 곳이기 때문에 이 철망으로 이 펜스 같은 거를 이렇게 만들어서 가축이 달아나지 못하도록 이렇게, 어, 시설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또 여기는 보니까 전기도 들어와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농사용 전기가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계량기가, 어, 작동을 안 하고 있는데 전기는 해결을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문제는 물을 이제 해결을 하면 될 것 같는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나 예, 아니면은 앞쪽 부분에 사람이 거처할 수 있는 체류형 쉼터, 예, 이런 시설을 만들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산골짜기라서 역시 공기가 좋고 예, 조용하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정말 좋은데요. 여기도 소를 키웠던 그런 곳인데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이 공간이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예, 여기를 좀 개조를 해서 예, 방을 하나 꾸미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체류형 쉼터, 예, 요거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저는 겨울에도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이 캠핑 하듯이 이렇게 어, 살면은 정말 멋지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문득문득 들 때가 많았습니다. 예, 그것을 한번 실행해 보고자 지리산에 국유지 한 칠십여 평을 임대해서 이 체류형 쉼터 같은 시설을 한번 지어볼까 했는데 이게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아서 이 정말 마음이 아쉬웠습니다. 예, 그러던 중에 어, 어디 체류형 쉼터 같은 예, 그런 쉴만한 공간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예전에 제가 이곳에 방문했던 기억을 떠올려서 예, 오늘 이렇게 방문했는데 예, 특별히 오늘은 주인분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스러운 그런 날입니다. 예, 지금 여기 칡덤불이 이렇게 많이 덮고 있어서 예, 땅 모양이 확연하게 이렇게 드러나진 않는데 이 여기 집 옆에 보니까 좀 평평한 이런 공간도 좀 있는데 예, 여기는 뭐 캠핑 하듯이 텐트 같은 것을 치고 이 야영 같은 거 해도 충분한 그런 공간이 또 있습니다.
저는 홍동심TV 예, 처음 시작할 때도 그렇고 지금도 집에 대한 뭐랄까 철학이랄까 이런 것은 한 개도 변한 게 없습니다. 예, 뭐 도시에도 그렇고 여기 산청에도 크고 좋은 집들이 상당히 많이 있지만 이런 집들은 솔직히 눈에 들어오질 않습니다. 오히려 이 깊은 산중에 예, 다 쓰러져 가는 오막살이 같은 이런 집들을 보면은 마음이 뛰고 설레기 시작합니다. 예, 이런 예전에 소를 키우던 이런 축사도 마찬가지인데요. 오늘 또 이곳에 와서 이 축사를 한번 쭉 둘러보니까 예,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고 옛 모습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예, 벌써부터 마음이 설레고 이 잘 가꾸면은 이 예쁜 체류형 쉼터, 예, 이런 게 꼭 탄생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기 예전에 물을 저장한 통 같은 게 하나 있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가족들과 함께 자연이 예쁜 이런 곳에 체류형 쉼터 한번 꿈꿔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